파격적인 가격으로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. 좀 사실 아깝기는 해요. 안녕하십니까, 신화플러스 강박사입니다. 눈물의 캐러반. <laughs> 신화플러스에서 한 삼 년 전, 이, 삼 년 전에 어, 중국에서 직접 수입해서 음, 절찬리에 판매했던 그런 캐러반입니다. 사백삼십 급 캐러반이고요. 딱 엔트리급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기본 옵션들도 굉장히 좋고, 그런데 저희가 지금 환율이 올라서 지금 계속 판매하는 게 의미가 없어졌어요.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전시품하고 그 다음에 재고, 재고 이렇게 해서 세 대만 지금 저희가 재고 정리 뭐 이런 차원으로 파격적인 가격으로 지금 판매하려고 합니다. 그럼요, 저희가 직접 수입했고 저희가 판매했기 때문에 에이에스는 당연히 책임지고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게 삼천만 원 중반에 판매됐던 제품이에요. 근데 이제 저희가 과감하게 천만 원 깎아서, 이게 중고는 아닙니다. 이게 뭐 사용했던 게 전혀 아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 부가세 포함으로 해서 저희가 판매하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보이는 그 레드는 조금 더 이제 사용감, 사용감이라긴 그렇고 조금 더 이렇게 돼 보여요. 오래돼 보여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저희가 한 삼백만 원 정도 더 깎아서 이천이백만 원 정도에 이렇게 판매하려고 하고, 요 두 대는 저희가 이천오백만 원에 저희가 판매하려고 합니다. 지금도 뭐 보면 예전에 못 보신 분들도 많고 보신 분들도 있는데, 이렇게 지금도 보면 매력적이죠. 이제 애기들이 보면 이제 뭐 타이어 버스 캠핑카 뭐 이제 이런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 좀 있죠. 원래 어닝 별도인데 달려 있는 거니까 그냥 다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적재 공간 할 수 있는 데고, 여기는 이제 아마 이게 물, 네, 외부 샤워기가 여기 들어 있어요. 예, 여기 수납 공간입니다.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는 거고, 전면부에 수납 공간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메인 수납은 후면부에, 예, 이쪽에 크죠, 문이. 그래서 대용량 수납부가 이쪽, 이쪽에 있습니다.
보시면 이 밖에서 보는 것처럼 이게 안에서 봐도 이 통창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. 그래서 답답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뭐 화장실, 소파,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이렇게 장들이 있잖아요. 상부장들. 상부장들이 굉장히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 있죠. 그 다음에 티비도 다 기본이고, 그 다음에 요 테이블은 변환 테이블이에요. 그래서 밑으로 내려서 침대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. 투도어죠. 네. 엄청 큽니다. 이렇게 침실이 이 인이 누울 수 있을 정도로, 네, 이 인이 누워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잖아요. 이게 고정돼 있는 침대라는 게 또 메리트가 있더라고요. 여기서 그 다음에 이 밑에는 수납입니다. 이게 또 수납 공간이고, 뭐 캐러반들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화장실이 예, 고정식으로 돼 있다는 거고 굉장히 넓죠.
고정식으로.
그 다음에 싱크대, 싱크대가 여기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화구. 예, 이거 신차예요, 진짜. <laughs> 뭐 재고니까 당연히 신차겠죠. 그래서 좀 사실 아깝기는 해요. 근데 그래도 어쨌든 재고도 정리해야 또 새로운 사업도 하고 하니까 뭐 아깝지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거는 이득이 있는 거죠. 예. 일 년이고 뭐 사용하시는 동안은 저희가 계속 뭐 유상이냐 무상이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저희가 계속 에이에스 해드립니다. 여기서 지금 배터리 종류가 지금 이게 안 돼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조금 업그레이드 하신다든지, 그 다음에 여기는 온수가 기본이에요. 온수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온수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난방은 무시동 히터를 기본으로 난방을 하는데 여기는 무시동 히터가 두 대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한 대는 난방용, 한 대는 온수용, 이렇게 두 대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또 태양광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태양광은 이백 와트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거 내놓고 다시 살려면 못 사죠. 이제 무엇보다도 지금 저희가 이걸 판매하지 않는 이유는 사실은 딱 한 가지예요. 뭐 찾는 분이 없어서가 아니고 환율이 백사십 위안이었는데 이게 이백 위안이 됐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삼십 퍼센트 올라간 건가요? 뭐 거의 삼십 퍼센트 올라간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사오는 가격에 팔아도, 사오는 가격에 팔아도 거의 금액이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판매를 종료할 수밖에 없었고, 그러다 보니까 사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거고, 이게 저희가 사후 관리를 계속 할 거고, 그다음에 이제 추후에도 저희가 독점 계약이 계속 돼 있기 때문에 이게 환율이 정상화되면 또 추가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. 반응이 되게 좋았고요. 이게 뭐 타사에서 좀 작은 모델들 수입해서 팔았었는데 저희는 그거보다는 이제 사백삼십 급으로 해서 좀 엔트리급으로 해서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사백삼십 급, 그 다음에 사백칠십 급 이런 걸 팔았었거든요. 반응 굉장히 좋았고 순식간에 뭐 한 삼십 대 이상 저희가 판매를 했고요. 그래서 지금도 판매를 한다면 충분히 판매될 수 있는 경쟁력이 있는 제품입니다. 텐버스, 텐트레일러, 이게 캐러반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텐버스라는 이름으로 판매했고, 지금 전시 상품하고 재고 상품 막 딱 세 대만 판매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가지고 안 파는 거지 절대 안 팔려서 안 팔았던 제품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더 이상 환율이 진정이 안 되니까 계속 가지고 있을 수 없어서 일단은 정리를 하는 그런 차원입니다. 그래서 삼천만 원 중반대에 판매됐던 이런 제품인데 저희가 시원하게 천만 원 깎아서 이천오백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지금까지 강박사였습니다.